그러니까 나 밥 다 먹는 거 못 보고 그냥 방송이 뚝 꺼질 수도 있어. 우리 아버지 잘한다고? 아, 딱딱한데 밤호박 이거 진짜 딱딱한데 껍질을 거꾸로 썰으면 더 나으려나? 그렇지. 역시 똑똑해. 역시 무코는 똑똑해. 됐어. 이제 물 붓고 끓이면 돼. 이제 딱딱한 건 다 들어갔어. 물 붓고 이제 끓여야 돼. 아버지 멋져? 그하하하하. 나는 멋지다면 제일 좋더라. 귀엽다고 하면 제일 좋고, 귀엽거나 멋지다 그러면 제일 좋아요. 됐어. 고기도 들어갔어. 불 켜. 불 댕겨. 불 댕겨. 열무김치 30K 돼야 먹어. 안 그러면 못 먹어. 보고도 못 먹은 떡, 그림에 떡, 그림에 열무김치. 이 소금 넣고. 아버지 멋지고 귀여워. 아, 고마워라. 또 비행기 또 높이 띄웠다가 또 툭 떨쳐버리지 말고 소금 넣고, 그다음에 액젓 넣고, 소금도 들어갔으면 액젓도 들어가야 돼. 일단은 맛이 없으면 음식이 먹기 싫어. 맛있게 액젓도 넣어주고. 물고기? 아니요. 액젓 넣었으니까 간장도 넣어주고. 멋지고 귀엽다고? 한 가지만 해. 간장도 넣어주고. 이러면 양념은 끝. 다 들어갔어. 이제 빠글빠글 끓기만 하면 돼. 왜? 누구냐?